우와, 목말라. 세리아드, 나 물.
치요, 일어났나요? 조금만 참아주세요. 금방 끝나요.
금방 끝나다니?
<laughs> 성야를 기념해서 조금 특별한 우유에 도전해봤어요. 치요, 시음을 부탁해도 될까요?
우와, 우유? 난 괜찮은데.
사양할 것 없어요. 야심차게 만든 특제 허니 버터 밀크니까요. 자, 치요, 이쪽에 앉아요.
우와, 세리아드, 잠깐. 저기, 세리아드, 이거 우유 맞아?
응? 네, 꿀우유예요.
우유가 비명을 지르는 것 같은데.
혹시 제가 만든 꿀우유가 그렇게나 별로인 건가요?
아, 아니야. 마실게, 마실게. 아이, 뭐야 이거. 엄청 맛있어. 뺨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.
치요, 맛은 어떤가요?
이 우유, 잠이 확 달아나는 맛이야. 진짜 맛있어.
<laughs> 맛있다니 다행이에요. 아, 조마조마했는데. 좋아, 이 기세를 몰아서.
세리아드, 세리아드. 나, 이 꿀우유 더 마시고 싶어.
네, 금방 또 만들어드릴게요. <laughs> 치요가 이렇게나 좋아할 줄 몰랐어요.
그런데 세리아드, 이 허니 미크루 버터라는 건 어떻게 만드는 거야?
<laughs> 허니 버터 밀크예요.
허니, 버터, 미크루, 허니, 버터, 밀크.
간단하게 꿀과 버터, 우유를 7대 2대 1로 배합한 것뿐인데 윈의 말로는 배합 비율이 정말 중요하다고 했어요. 가만 보자. 여기에 레시피가...
반드시 꿀과 버터, 우유를 2대 1대 7로 배합합니다. 별 5개. 뭔가 배합 비율이 다른 것 같은데 맛있으니 상관없나?
자, 치요. 여기 한 잔 더 드릴게요.
아, 잘 먹겠습니다.